자, 삼각형의 넓이입니다. <clears throat> 아, 또 배워요, 또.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을. <clears throat> 우리가 배웠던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지금까지 몇 가지 있었잖아요. 지금까지 배웠던 넓이 구하는 공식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당연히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거, 가장 본질적인 부분이죠. 뭐 곱하기 뭐, 밑변 곱하기 뭐, 높이 나누기 했던 거야. 이 변의 길이를 내가 A라고 잡고 여기를 H라고 잡으면 넓이는 2분의 1에 AH라고 쓸 수가 있었고요. 자, 두 번째는 뭐가 있었습니까? 중학교 2학년 때 나오는 내용이고요. 무엇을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겁니까? 네 저번의 반지름의 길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. 자, 둘레의 길이를 이용하죠. A, B, C가 있고 네 저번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일 때? R일 때. 그때 삼각형의 넓이는, 이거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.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. 2분의 1, A, 2분의 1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배웠고요. 중학교 3학년 2학기 때 삼각 B를 배우면서 넓이 구하는 방법이 한 가지가 추가가 되죠. 그게 바로 뭡니까? <clears throat> 2분의 1에 A, B의 무슨 세타? 사인 A가. 이걸로도 해결했다고요. 맞습니까? 이거 세 개 배웠어요, 지금까지. 근데 그 중에서 세 번째 것은 우리가 잘 쓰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 많이 잊어버린 상태인 것 같고요. <clears throat> 첫 번째 것만 거의 우리가 사용을 했었죠. 두 번째 것도 사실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잘 그렇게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. 하지만 지금부터는 매우 많이 활용하게 됩니다. 저 세 가지 모두 다요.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중요한 세 가지인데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방법은 이것 말고도 훨씬 많은데요. 그 훨씬 많은 것을 오늘 거의 한 80% 정도 더 배우게 돼요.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해보려고 해요. 자, 첫 번째 다시 이야기해 볼게. 1번은 왜 이렇게 되는지 알죠? 1번은 더 이상 설명할 게 없고, 2번 왜 이렇게 되는지 알아요? 몰라요? 2번 설명 간단하게 하고 가겠습니다. 자, 2번 공식에 대한 설명입니다. 한 번만 더 보여드릴 테니까 이제는 그만 외워주세요.
자, 이 삼각형의 넓이를 말로만 표현하겠습니다. 그림하고 세 개로 쪼갭니다. 쪼개요. 그래서 각각의 넓이를 구해서 더할 거예요. A, B, C 라고 생각을 하면요. 여기가 높이인데 공교롭게도 4저분의 반지름이에요. 그래서 여기의 넓이는 2분의 1 AR이에요. 됐죠? 여기도 4저분의 반지름이니까 2분의 1 BR이에요. 이 부분의 넓이도 2분의 1 얼마예요? CR이에요. 이 세 개를 다 더한 게 이거예요. 그래서 이걸 이해할 때에는 2분의 4저분의 반지름 곱하기 얘를 뭘로 이해한다? A 더하기 B 더하기 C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둘레의 길이다. 그러니까 둘레의 길이를 알면 넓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Understand? 두 번째, 3번도 설명 다시 드릴게요. 자, 여기가 B이고 여기가 A이고 라고 합시다. 그렇다면은 sin A를 표현할 수 있는 게 sin A는 B분의 H이지 않습니까? 맞아요? 맞아요? 내가 H를 구하기 위해서 양변에 B를 곱해볼게요. 이렇게. 그러면 원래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C 곱하기 H인데 이 H 대신에 누구를 쓸 수 있어? B sin A를 쓸 수 있다고. B sin A를 써버리니까 얘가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. 두 변에 sin 끼니까고. 알겠니 이거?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? 천천히 보세요.
저 잘못 썼는데요.
BC죠, BC. 네. 맞아요? <clears throat> 자, 이해됐어요? 지금부터 할 이야기는 여기에서부터 이야기가 출발할 거야. 여기서부터 출발합니다. 준비 됐습니까? 갑니다. 출발. 네 번째. 잘 봐봐. 넓이가 2분의 1 AB sin C인데요. sin C를 바꿔버릴 거야. 그냥 변 3개로만 구해볼 거야. 어떻게 바꾸냐고요? sin C분의 C가 2R이지 않습니까? 그래서 sin C하고 2R의 자리를 바꿔서 2R분의 C는 sin C라고 표현할 수 있고, sin C 대신에 뭘 대입해요? 2R분의 C를 숑숑숑 대입을 하면은 얘가 이렇게 돼요.
2R 분모 2 4R분의 A, B, C. 와, 넓이 말이죠. すごいです네요. 각 변의 길이를 다 곱한 다음에 지름의 두 배로 나누면 그게 넓이가 된대요. 와우. 각 변의 길이를 다 곱하고 외접원의 지름의 두 배로 나누면 넓이가 된대요. 직관적으로 이해하기는 힘들지만 식이 되게 아름답죠. 계속 바뀝니다. 계속 바뀌어요. 자, 이번엔 어떻게 바꿀 거냐면 여기에 있는 A와 B를 바꿀게요. 자, A라는 거 어떻게 바꿉니까? sin A분의 A가 2R이지 않습니까? 그럼 A는 양변에 sin A를 곱하면 2R 뭐가 돼요? sin A가 돼요. B는 뭐로 바뀌겠습니까? 2R에 sin B로 바뀌지 않겠습니까? 바꿔봐요, 그러면. 이 A에다가 2R sin A 대입하고 B에다가 2R sin B를 대입해요. 그럼 2가 하나 약분이 되니까 2R의 제곱에 sin A, sin B, sin C가 나온다고. 넓이가 어떻게 나온다고요? 2 뭐에? R의 제곱에 sin A, sin B, sin C가 나온다고요. すごいです 됐습니다. 와, 각만 가지고도 구할 수 있어요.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와 각만 가지고도 구할 수 있어요. 자주 활용되는 것은 아닙니다, 분명하게. 하지만 저렇게 아름답게 표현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네요. 됐어요, 이거? 이렇게. 자, 공식이 이거 두 개가 더 추가가 되고요. 지금 하나를 더 드릴 건데 여기서는 두 가지밖에 추가 안 됐죠, 교재에는. 하나를 더 드릴게요. 봐요. 얘는 근데 증명을 생략을 하겠습니다. 교육과정 외이기 때문에 증명을 생략할게요. 뭐냐면 세 변의 길이를 A, B, C라고 했을 때 순수하게 세 변의 길이만 가지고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에요. 자, 잡아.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가 결정이 되면 이 삼각형은 유일하게 결정이 됩니까? 그렇죠. 유일하게 결정이 되면 이미 넓이도 결정이 된 상태입니까? 그렇죠. 그러면 당연히 그 넓이를 구하는 공식 또한 있을 거라고요. 그게 바로 이름이 헤론의 공식입니다. 헤론의 공식이에요. 헤론의 공식은 <clears throat> 문자를 추가를 시키는데 내가 S라는 문자를 써볼게요. 이 S라는 문자는 어떤 문자냐면 둘레의 길이의 절반입니다. 둘레의 길이의 절반. 자, 넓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넓이는 이 S랑 이 S 헷갈리지 마요. 소문자로 쓸까요? 이렇게. 넓이는 S 곱하기 S-A 곱하기 S-B 곱하기 S-C에다가 다 곱해서 루트를 씌우면 넓이가 됩니다.
이게 그 유명한 헤론의 공식입니다. 헤론의 공식. 오케이. 넓이가 나왔기 때문에 6번까지 설명을 해드리는 건데요. 6번은 엄밀히 말하면 교육과정 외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자, 아시겠어요? 계속해서 더 갈게요. 일단 한 번에 정리할게. 한 번에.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 또 가보자. 엄청 많죠? 지금 몇 개입니까 도대체? 말이 됩니까? 자, 그만큼 삼각형이라는 도형은 중요한 거예요. 모든 다각형의 기본이 되는 도형이기 때문에. 자, 일곱 번째는 저번에도 이야기를 했는데 한 번 더 넓이 세트가 나왔으니까 정리하고 가시죠. 좌표 평면상에 삼각형 OAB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입니다. 이건 내가 공식 유도하는 거 증명해 드렸죠. 했죠? 이건 생략을 할게요. 유도하는 것은. 혹시 까먹어서 궁금하시면 다시 한번 질문하시면 됩니다. 자, 얘는 이 삼각형 OAB의 넓이는요, 완전 신기반기죠? 2분의 1에 그냥 크로스로 곱해요. y1, x2, x2, y1 빼기 x1, y2. 자, 이것의 절반을 하시면 됩니다. 이 값의 절반이 넓이에요. 되셨습니까? 사선식이 있지만 그 사선식도 7번처럼 표현할 수가 있기 때문에 걔는 내가 생략을 하고 갈게요. 됐습니까? 오케이. 여기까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7가지 방법입니다. 정리를 해 놓으세요. 포스트잇은 옆에 있으니까 포스트잇 쓰시고 푸시면 됩니다. 잠깐 쉬었다 갈게요.